자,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이제 역방향을 끼는 방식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역방향을 낄 때는 시작점이 어디냐? 이쪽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순방향처럼 여기서 시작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시작돼서 감겨버리면 이 부분 끈이 이만큼이 노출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방해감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심미적으로는 안 좋을 수도 있지만 또 힌지 부분에 겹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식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빼는 경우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역방향은 주로 넣어서 시작을 해요. 그리고 역방향을 끼실 때 주의하실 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안 돼요. 제가 이제 글러브 공장이라든가 사람들한테 조언할 때 끊기는 이제 노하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쪽에서부터 밸런스 잡기는 되게 힘들어요. 네, 뭐 IP 셀렉트는 뭐 그렇게 낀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부터 텐션을 잡아주는 게 맞다라고 봐요. 저는 이 텐션보다는. 그래서 여기를 잘 찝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가다 보면 이쪽이 잘 안 찝히는 경우도 있고 너무 타이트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점부터는 저는 이쪽을 시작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특히 역방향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마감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일로 나오든 돌아가든 마감이 깔끔하지 못하면 조금 뭐 안 좋잖아요. 아이고, 건드렸다. 그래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순방향이랑 똑같죠? 네. 그래서 안에를 제가 이렇게 째놨어요. 아까 그 속근, 저번 영상 속근 끼듯이 째놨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는 가죽이 두 장밖에 없잖아요. 여기는 세 장이지만 이게 한 장이 더 생긴 거죠. 그래서 이 가죽과 끈 관통 다음에 또 가죽 이렇게 세 개를 끼는 거죠. 이거 너무 당기면 끈이 또 돌아가니까 적당히, 적당히란 말을 정말 많이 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당기는 거죠. 살짝. 네. 그러면 얘가 마감이 되고 그 다음에 당겨주는 거죠. 네. 잡아주고 살짝. 네. 이게 당겨지면 문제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인데 그거 안 되게 주의하시면서 적당히 찝어서 하면 돼요. 영상 찍으면서 끊기려니까 되게 더디네요. <laughs> 네. 그래서 면을 잡아준 상태에서 돌아가지 않게끔 잡아주고 텐션 주고, 다음에 힌지 부분, 이거는 제가 길을 들여놓은 글러브거든요. 그래서 힌지 부분도 내 길에 그 관절이 유지되게끔 잡아주고, 네, 텐션 잡아주면서 그래서 껴주는 거죠. 그냥 무조건 당긴다기보다는 내가 생각하는 좀 3차원 입체의 그런 글러브의 형태, 그 이미지를 좀 갖고 여기서 텐션을 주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주고. 그래서 끊길 때는 왼손의 역할이 제일 중요해요. 자, 역방향으로 끼시면 이게 그래서 이 부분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글러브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나중에 순방향 역방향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글러브 약간 돌아가는 느낌이 나죠. 그리고 엄지는 좀 벌어질 거고요. 근데 사람들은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 각이 잡히고 이렇게 잡힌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모양이 그렇게 보이니까. 자, 꼈어요.
네, 텐션도 적당히 좋고요. 바닥 텐션은 똑같아요. 이 두 장을 내가 손을 붙인 상태에서 이게 너무 유격이 떨어지지도 않고 너무 조이지도 않을 정도까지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넣어주고 마찬가지로 잡아주고 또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뭐가 더 중요하다 그랬죠? 넣기 전에 구멍을 보자고. 아, 두 개밖에 없네. 여긴 몇 개? 네 개! 여긴 네 개잖아요. 그럼 이제 이 세 개가 관통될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뜰 거예요. 잡아준 상태에서 면을 돌아가지 않게 맞춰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당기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타이트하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자, 아까 구멍이 속 가죽은 두 장이라 그랬죠? 이런 식으로 당겨주는 거죠. 고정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는 가죽이 없잖아요. 두 장이잖아요. 그냥 두 장만 관통하면 되고, 마찬가지로 얘도 마무리는 똑같이 그리고 잡아주고 당겨주고, 마찬가지로 마무리는 똑같이. 그래서 요렇게 끼는 방식이 요로 나왔을 때 이제 문제는 가죽끈이 이쪽으로 이제 마감이 되는, 아식스처럼 이렇게 해서 이치로처럼 마감이 될 경우에는 이게 좀 걸리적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끈 지나가는 거니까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저는 차라리 깔끔하게 이런 데 뭐 걸리적 되는 것보다는 이걸 더 낫다고 생각하고요. 자, 보통 얘는 이제 세 칸 구멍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세 칸 끼셔도 되고 두 칸만 하셔서 끊으셔도 되고, 그건 끈 길이에 따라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웬만해서는 안 풀리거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는 세 칸을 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가위로 잘라내는 거죠. 네. 자, 어때요? 많이 여기가 눌려지고 많이 벌어져 있죠. 그러니까 손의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순방향이었으면 좀 더 이렇게 되고 여기가 벌어질 텐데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럼 글러브가 어떻게 될까요? 확실히 이게 옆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보다는 살짝 더 돌아가겠죠. 엄지는 바깥쪽을 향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이 밸런스를 만들었을 때 여기를 꺾어서 자유롭게 만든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이미 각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같이 오므려지면 이런 식으로 오므려지는 느낌. 네, 편하게 잡을 수도 있고 담을 수도 있고. 네, 요런 식으로 하시면 제방끈을 빼고 역방향 끼는 방식이었습니다. 나중에 제방끈 낄 때는 그래서 속에 이제 찝는 방식으로 되면 결국 또 풀러서 이만큼 풀러서 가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함부로 여기부터 당기지 마시고 보이는 끈부터 풀으시면 될 거예요. 자, 이게 이상 역방향 끼는 방식이었습니다. 여기 스타트, 여기 마무리. 순방향은 여기 스타트, 여기 마무리. 그렇게 아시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